오늘은 미션 오일을 저렴하게 교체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. 오일류는 자가정비보다 공임나라를 이용하는 것이 가성비가 좋습니다. 공임나라 알뜰살뜰 이용 방법 go go go!
있네요.
딱 멈추면 안 나와요.
예. 예. 에어를 보면 또 이제 스르륵 나오네요.
미션 오일을 교체한 후에 이렇게 시운전하고 있는데요. 이 저단에서부터 이게 변속되는 이 변속감이 정말 부드러워요. 거의 새 차 타는 느낌이라고 해야 되나요? 오. 때론 셀프 정비보다 공임나라를 이용하는 것이 몸도 개고생도 덜하고 지갑도 지키는 길입니다. 여러분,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!